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N5급의 言う, N3 言い出す, 명사 N4급의 言葉, N1 이상의 こと에 대한 설명을 7개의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그 첫 번째 동영상 강좌 시작합니다. 말씀원자로 일본인들이 사용하는 단어가 동사가 있고 이렇게 명사가 있어요. 동사 중에서도 기본 동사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복합 동사가 있습니다. 말씀원자와 날출자가 합쳐져서 이다스라는 복합 동사도 말씀원자를 이용한 단어 중에 하나예요. 말씀원자 굉장히 기본적인 한자어입니다만 이 말씀원자로 나타내는 단어들이 이렇게 N5급부터 심지어는 N1 이상의 고도까지 일본어 공부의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러한 부분이에요. 하나의 단어 한자에 하나의 발음으로만 공부를 해도 굉장히 어려운데 여러 표현들이 있다라는 걸, 이런 공부하는 내용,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동영상 강좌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에서 보시면 썸네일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성분 또 여성과 남성분이 이야기하는 장면, 또 일본의 전통 무대예술의 한 장면을 보고 있고, 이것은 농경문화의 하나의 도구죠. 그거에 대한 설명 달까지 나와요. 그리고 말씀원자 예쁘게 쓰는 요령까지도 설명을 드립니다. 단어 강좌 제작 이후라도 예문하고 자료 추가는 계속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말씀원자와 관련된 단어 이유, 요것을 이유라고 읽기도 합니다만 또 유라고 읽기도 해요. 비슷한 경우가 입구가 있습니다. 입구란 단어가 입구 말고 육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발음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거기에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발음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뭐 왜 그러냐라고, 옛날 사람들의 발음을 왜 그렇게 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것은 언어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만은 결코 좋은 질문 내용이 아니다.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발음을 했으니까 현대에도 그 발음의 영향이 남아 있어요. 특히나 이유라고 말하지 않고 유라고 말하는 경우가 방언에서는 특히나 많습니다. 그 방언 사용하는 그 지역 사람들한테 왜 그렇게 발음을 해? 하고 외국인 입장에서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이유의 뜻 보시면은 N5급의 5단 활용 자동사로도 쓰이고 타동사로도 쓰입니다. 말하다 말고 하다란 뜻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라고 하다. 또 소리가 나다, 소리가 들리다. 이렇게 1, 2, 3으로 나와 있는 요 뜻만 여러분들이 아셔도 좋겠습니다만 좀 더 정확한 단어 활용 면에서 일본인들의 국어사전인 일본 사전을 인용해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다스 N3급의 5단 활용 타동사고 복합동사이죠. 말을 꺼내다, 말을 시작하다, 처음으로 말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고토바 이것은 명사로 말, 그 말씀어의 어에 해당되는 요 표현. 이 일본인들은 이 어가 여기 겐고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말씀언, 말씀어 이렇게 겐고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언어 겐고라고 하는데 이 말씀어를 따로 훈독 한자로 가따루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요. 그것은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유와 비슷한 말하다란 단어와 비슷한 다른 단어들의 구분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이 강좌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론 첫 번째는 아니고요. 뒤에 모두 7개의 강좌 중에서 한 강좌에서 설명을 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말씀어 가지고도 이 고토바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말에 나뭇잎이 붙어서 그래서 이게 언어의 의미, 말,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다음에 말씀 언자 요걸 가지고 N1 이상의 명사로 우아한 단어, 말 뿐만이 아니라 이야기의 의미도 있어요. 자세한 설명은 이제 앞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단어 연상 사진자료, 이 여성분이 입을 벌려서 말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유와 야스크 오코나우와 가타시の意味とは読み와 읽는 방법은 이미 위에다가 이렇게 후리가나 달아놨으니 읽는 방법은 아시는 거고, 英語や類義語まで解説 라는 글의 제목으로 요 말하는 것은 쉽고 행동하는 것은 어렵다라는 이 숙어의 의미를 설명하는 일본의 사이트 사진과 그리고 글의 제목을 인용해서 여러분께 이유에 대한 단어 연상 사진 자료를 제공을 했습니다. 한자풀이 이 말씀언자 말고도 우리나라에서 보통 이렇게 언으로 보통 발음을 하는데, 또 화기애애할 은으로 두 가지 의미 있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고요. 말씀언으로의 뜻은 말씀, 말, 견해, 의견, 글, 언론, 맹세의 말, 호령, 하소연, 건의, 계책, 허물, 잘못, 협극, 이해, 요컨대, 다시 말하면 여쭈다, 묻다, 기재하다, 적어놓다, 소송하다, 이간하다, 알리다, 예측하다, 말하다, 조문하다, 위문하다, 말씀언 부수의 하나. 그리고 화기애애할 은으로는 화기애애하다, 화기애애하면서 삼가는 모양, 위험이 있는 모양의 뜻으로 이 말씀언자가 우리나라 한자어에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일본어에서의 말씀언의 각기준 설명드리겠습니다. 小学校2年生, 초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예요. 漢検9級 한자 검정 9급에 해당되고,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가 教育漢字, 교육 한자라 하고, 常用漢字, 상용 한자라 합니다. 교육 한자는 1006자이고 일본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배우는 한자입니다. 常用漢字, 일본인들이 항상 이용하는 한자 2136자, 이 2136자로 음으로 읽는 단어가 2352개가 있고 뜻으로 읽는 단어가 2036자, 합쳐져서 4388자가 2136자의 한자로 표현을 합니다. 또 일본 한자에서 알아두셔야 될 게 JIS 스이준이라는 단어예요. 이 상용 한자보다 약 800개 약간 안 되게 많은 2965자가 JIS 스이준입니다. 일본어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는 관계로 이 JIS 수준에 해당되는 한자도 가끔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일본인들이 사용하는 단어다 보니 설명을 안 드릴 수는 없죠. 자, 말씀언자 예쁘게 쓰는 요령. 横書きの真ん中が中心. 요 첫 번째 가로획 이 글씨가 이 전체 글씨의 한 가운데 중심이 되게 써라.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획이 이치방 나가고 가장 길게 써라. 또 미기아가리니 스코시 소라스, 약간 오른쪽으로 올려 쓰고 여기를 조금 불룩하게 써라. 또 세 번째 획, 네 번째 획 미기아가리 오른쪽으로 좀 올라가게 쓰는데, 다음 세로 쓰기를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다떼각기라고 합니다. 다떼각기. 다떼각기라고 해요. 다떼각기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곧장 일직선으로 내려 쓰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찌가와에라고 나와 있으면 안쪽으로 좀 들어가게 써라. 그리고 요 다섯 번째 획과 여섯 번째 끝 획이 이 일곱 번째 획 바깥으로 조금 나오게 써라 가 되겠습니다. 순서 보시면 이치, 니, 삼, yon 또는 모시쿠와 시, 고, 로쿠, 시치 모두 일곱 획이고요. 일본어의 숫자 우리나라와 똑같이 우리나라에선 사자가 죽을 사자 발음이 똑같고 일본어에서는 죽을 사자에 해당되는 단어의 음이 시예요. 시. 그래서 사를 시라고 안 하고, 죄송합니다. 잠깐요. 이렇게 보시면은 넉사자 요 사도 또 하나 죽을 사자도 똑같이 시로 발음이 돼요. 발음이. 그래서 이 넉사자를 보통 시라고 발음하는 것을 꺼려해서 욤이라고 발음을 하기도 합니다. 욤. 네. 그래서 가끔 시라 발음하기도 하고 욘이라고 발음하기도 한다. 그래서 두 가지의 발음 방법 같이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네이버 일본어 사전의 뜻 외에 일본인들의 국어 사전을 인용하면 와, 화면 전체가 주황색이에요. 이런 많은 뜻이 있어요. 말로 해서 나타내다, 생각한 것을 말로 표현하다, 이름 붙이다, 칭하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불리고 있다. 뭔가의 목소리나 말을 내다, 동물 등이 소리를 내다, 물건이 소리를 내다, 소리를 내다. 실질적으로 첫 번째 풀이 의미가 약해져서 없어지거나 해서 항상 다른 말에 붙어서 이용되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자세한 설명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言葉を口に出す. 말을 입으로 내놓다. 즉 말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心に思っていることを考え判断など相手に伝達するために言葉に出したり文章に表したりする。